맵다, 눈이 맵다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우리 일칠공오 님 사연도 소개해 주실래요? 요요미 씨가?
네, 일칠공오 님, 충북 단양의 고향입니다. 정답은 삼 번 눈이 맵다. 아궁이에서 고구마 구워 먹다 많이 매부었어요.
아.
그랬어요.
네.
그랬어요.
그랬어요.
정답자 열 분 뽑아서 제가 서- 햄버거 세트 드릴게요.
네.
네.
자, 아, 이제 흥분을 가라앉히고 또 우리 마지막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아.
네.
네, 설맞이 전국 사투리 듣기 평가 마지막 문제 넘어갑니다.
다음에 전라도 방언 대화 내용을 잘 들으시고 물음에 답하세요.
아따, 형님이 겁나게 늦는갑소.
음이, 그러게 말이야. 저그 형한테 전화 한번 넣어봐.
알겠어요. 아따, 여보시오.
어이, 다 왔어. 다 왔단게.
아, 어딘디요?
여가 그, 그 시기야.
아, 금시 형님, 저, 그 시기가 어딘디요?
그, 저, 뭐, 산 보이고.
무슨 산인디요?
아, 뒷산.
아, 다 왔네. 우리 집 뒷산이요.
아니, 우리 집 뒷산.
무엇이요, 형님? 아직 출발 안 한겨?
아, 님 줘봐. 너 이 뜨거운 자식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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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들랑 쳐자고 인자 출발하는 거 같지 아니야?
아이, 아이, 참.
빨리 얘기해, 숨 막혀 죽겠어.
점들랑 쳐잔 거 아니고요. 네, 저.
따단, 딴, 따단.
아따, 겁나게 느려버리네. 명 짧은 놈은 전화 통화하다 가겠네.
문제 드립니다. 형이 하도 늦자 고향에 계신 어머니는 점드락 쳐자고 늦는 것 아니냐고 화를 내시는데요. 여기서 점드락은 어떤 뜻일까요? 좀 더 정확한 발음을 위해 전라도가 고향인 지라시 청취자 강순의 통신원을 연결해봅니다. 강순의 통신원.
예.
여기도 늦네.
나주가 고향인 통신원 강순애여라.
아.
점드락 어떻게 발음하죠?
점, 점도록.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점도록.
예를 들면 어떻게 쓰이나요?
네, 하루 종일 점도록 설거지를 했더만 야 죽겠어.
아, 점도로 이렇게. 알겠습니다.
자, 막간을 이용해서 강순의 통신원 우리 요요미와 인사 나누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요요미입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고명환 씨와도 인사 나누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와, 소리 좋으시는데요. 우와.
네, 오늘 도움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많이 받으세요.
송소희 씨, 팬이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전라도 사투리 점드락은 다음 중 어떤 뜻일까요?
일 번 헤드락, 이 번 조.
이거 보기 누가 낸 거야, 일 번.
우리 작가, 네, 밤에 자기 전에 술 먹고. 이 번, 이 번 종일, 삼 번 어제.
주사가 보기네.
문자 미니로 점드락을 맞춰주세요. 문자 번호는 요요미 씨가 내드립니다.
문자 번호는 샵 팔공공일 번, 긴 건 백 원, 짧은 건 오십 원 추가, 미니는 무료입니다.
이게 뭐라고 이렇게 귀여워.
예.
짜증나.
총 열 분께 치킨과 콜라 세트 드릴 거고, 영선 씨 질투 좀 그만하세요.
아우, 혈압 올라. <laughs> 광고 드릴게요.
요새 침대에서 함께 꿈꾸고 책상에서 함께 별을 보고.